최근 중국에서 영화 한 편이 개봉됐는데 그 내용이 가히 충격적입니다. 바로 이번에 금메달을 딴 중국 런쯔웨이를 모티브로 제작한 쇼트트랙 관련 내용의 영화인데, 여기서 중국 선수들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 금메달을 거머쥔 착한 선수로, 반면에 한국 선수들은 풍족한 환경 속에서 어떻게든 경기 중간에 손과 발을 쓰며 중국 선수의 얼굴에 큰 상처까지 내는 황당한 장면을 영화 하이라이트에 넣었고, 마지막에 정점을 찍은 장면은 한국 선수들로 인해 얼굴에 피가 흐르는 중국 선수가 1위 금메달 대기록으로 결승선까지 들어오는 중국다운 영화 한 편을 제작했습니다. 올림픽 시즌에 맞춰 해당 영화는 중국 전역으로 빠르게 퍼지면서 현재 인기 영화 순위 1위에 올랐으며, 중국인들은 영화를 보고 한국을 비난하며 역시 중국인이 대단하다, 중국인으로서 자랑스럽고 국뽕이 차오른다는 작심 발언을 쏟아냅니다. 하지만 영화의 내용과는 달리 석연치 않은 판정과 온갖 반칙을 쓰며 금메달을 거머쥔 중국 선수들을 향한 국제적인 여론이 점점 안 좋아지는 가운데, 베이징 다음으로 올림픽을 개최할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벌써부터 중국인들을 절대 받지 말아야 한다는 보이콧 움직임 포착됩니다. 우리나라에 이어 이탈리아 쇼트트랙 선수마저 중국의 이런 황당한 판정에 당해 이탈리아 현지 분위기 자체도 좋지 않은 상황인데, 팬데믹 사태 바로 직전 중국인 관광객들의 선을 넘고 매너 없는 행동을 바로 눈앞에서 겪은 경험이 있는 이탈리아인들은 사실 중국에 대한 감정이 우리보다 더 안 좋습니다. 현재 이탈리아 내부에서는 도핑 의혹이 불거진 중국 선수들을 비롯해 경기 중간마다 다른 나라 선수들을 중국 관객들이 큰 응원 소리로 일부러 방해한다는 논란까지 불거지면서 세계 최초로 중국인들의 입장을 막을 수도 있다는 사실이 방금 전 긴급 속보로 전해졌습니다. 잘 보셨다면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